어, 어린이대공원을 중심으로 해서 음, 크게 한번을 볼게요. 어린이대공원이 여기 군자하고 건대 입구 사이에 요게 글자에 지금 가려져 있는데 어, 위치를 한번 이렇게 따져 어, 보면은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어린이대공원역. 그래서 봤더니 한강하고 접근성이 상당히 높고, 그리고 뒤에 아차산이 있습니다. 아차산이. 이들 지역이 어, 중심부에 있는 지역하고 좀 비슷한 면이 어, 또 있습니다. 저스트하게 똑같지는 않지만 보시면 용산하고 비슷한 면이 있습니다. 용산하고 어떤 측면에서 이제 같냐라고 얘기를 한다 그러면 입지가 그렇다는 얘기예요. 입지. 입지가 어떤 측면에서 이제 같냐? 배산임수입니다. 뒤에 산을 갖고 있고요. 앞에 강을 갖고 있고요. 요 중간에 상당히 평평한 넓은 땅을 갖고 있는 지역이 지금 이 지역이죠. 이 지역. 그래서 이 지역이 상당히 위치적으로 괜찮은 부분도 상당히 있는 것도 맞는 얘기고, <clears throat> 이 지역이 그간 보면은 어, 개발이 안 됐었습니다. 미개발. 미개발. 미개발이 돼 있었고, 근데 이제 이렇게 지도를 해서 봤더니 어디랑 가깝죠? 지금? 강남. 그리고 강남에서도 지금 요 지역 잠실과 삼성동 요 라인 지역하고 상당히 접근성이 높은 지역에 놓여 있는 곳이 이곳입니다. 그래서 이곳에 개발이 안 돼 있는데 이 미개발이 어떻게 돼요? 개발로 바뀌면 나쁘지 않겠죠? 그렇다 그러면 밑도 끝도 없이 너는 개발을 얘기를 왜 하느냐 어, 라고 얘기도 할 수 있어요. 근거가 있기 때문에 이 얘기를 하는 거고, 이 여기 임장 지역을 가보는 게 좋겠다 라고 말씀을 하신, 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여기 지금 보는 것처럼 지금 보면은 요 지역의 특징을 생각을 해보면 이 배산임수 요건을 갖고 있는 데다가 요 남부 지역에 있는 강남이 이미 일자리, 일자리와 그 다음에 대형 편의시설을 다 확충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다 그러면 요 지역을 어떻게? 주거 환경으로 바꾼다 그러면 괜찮지 않을까요? 그러면 여기 배후 지역이 되겠죠. 배후 지역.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 이제 바라보면서 어, 이쪽에 그럴 만한 요소들이 있을까, 움직임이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게 필요한데, 제갈님 오늘 왜 안 오세요? 지금 이 지역에 대해서 한번은 잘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간 어, 소외가 많이 됐죠. 근데 이제 광진구 자체 내에서도 구청도 이동을 하고, 여기 지금 구청 표시가 돼 있어요. 근데 이제 구청이 여기로 간죠. 여기로 지금 여기 이렇게 개발되겠다고 하는데 이쪽으로 가기도 하고, 광진구 전체적으로 움직임이 지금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을 한번 주목을 해서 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현재 이 어린이대공원의 위치가 강남 접근성 높고 또 시내 접근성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핫플레이스라고 하는 어, 여기 성수. 성수는 개발이 이제 준비를 많이 하고 있는 지역이죠. 그래서 이제 여기 성수 네 개 구역도 개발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장미아파트 등 개발이 되는데, 이게 바운더리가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성수는 분명히 어디예요? 성동구예요. 성동구. 성동구인데 여기는 또 광진구고 서로 다릅니다. 광진구. 그렇게 됨에도 불구하고 여기는 인접 지역이라서 서로가 연결이 되는 지역이기 때문에 이 지역은 한번 잘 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이런 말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화양동의 별칭이 뭐냐면 불타는 화양리입니다. 왜 불타는 화양리? 그런 말이 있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불타는 화양리. 불타는 화양리가 왜 불타는 화양리인지 아시는 분 있나요? 아시는 분? 제갈님 모르시나요? 제갈님도 한참 그 술 마시러 다닐 때 거기가 아직도 불타는 화양리이긴 했습니다. 근데 이제 바뀌었죠. 요즘에 불타는 화양리에서 불타는이 없어진 상황인데, 그래서 왜 불타는 화양리인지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